네, 이번에 함께 풀어볼 문제는요. 우리 이천십칠 년 시월 학평 가형 사 번 문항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정적분을 물어보고 있는 문제예요. 우리가 이제 어떤 정부, 적분법을 쓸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어, 영부터 일까지 x 곱하기 이의 x제곱을 정적분해라 라고 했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이제 어, 부정적분을 이용한 이제 정적분 방법이 있을 건데, 부정적분은 우리가 미분 간의 이제 관계를 살펴보는 거잖아. 그러니까 즉 뭐를 미분하면은 요 x 곱하기 이의 x제곱이 되겠느냐 이거를 보는 건데, 사실 지금 미분한 값이 x제곱, x 곱하기 이의 x제곱이 되는 함수를 찾기가 어, 쉽지 않아요. 그쵸? 네, 그래서 이제 우리가 두 가지 방법이 있다. 자, 치환적분법과 이제 부분적분법이 있는데, 치환적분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를 치환하는 순간 반드시 걔를 뭐 한 거, 걔가 지금 미분되었을 때 그 함수가 곱해져 있어야 돼요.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이의 엑스제곱을 t라고 주면은 얘 미분하면 그대로 이의 x인데 또 곱해져 있지 않죠. 그쵸? 그 다음에 x를 뭐 치환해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얘는 우리가 치환적분법도 지금 제대로 잘 보이지 않은 형태니까 아, 부분적분법을 이용해주면 좋겠구나 라고 생각해 줄 수가 있겠죠. 네, 그래서 부분적분법을 한번 써볼 거예요. 자, 그럼 부분적분법을 쓸 때는 우리가 미분하기 쉬운 함수부터 갑니다. 자, 그 순서는 우리가 이제 로, 다, 삼, 지. 즉 로그 함수, 다항함수, 삼각함수, 지수함수 순으로 생각해주면 좋은데, 얘는 지금 무슨 함수예요? x라는 것은 다항함수잖아요. 그치? 어, 다항함수 곱하기 지수함수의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 이런 형태에서 우리가 정적분을 할 때 부분적분법을 생각해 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먼저 이렇게 써주는 거야. x, 다항함수, 미분하기 쉬운 함수 먼저, 그 다음에 이의 엑스제곱 요 순으로 써줍니다. 자, 그 다음 얘를 뭐해? 얘를 미분을 합니다. 얘 미분하게 되면은 일이 될 거고요. 어, 이의 엑스제곱을 적분을 하게 됩니다. 여기는 적분을 하게 되면은 이의 엑스제곱 이렇게 만들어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S자로 이제 연결을 지어주는 거야. 그러면 요거 x 곱하기 이의 엑스제곱을 적분을 하면은 이렇게 먼저 곱해요. 그러면 x 곱하기 이엑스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우리가 뭐 해준다? 마이너스 integral의 이엑스 dx 이렇게 가지고 오면 됩니다. 네, 그래서 이 부정적분 계산법의 원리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공부를 하고 오셔야 돼요. 네, 그래서 우리는 지금 영부터 일까지 구간이 정해져 있으니 영부터 일까지 영부터 일까지 얘를 계산해주면 되는 거겠죠. 네, 이제 갑니다. 어, 일 갖다 집어넣어주면은 얘는 일 곱하기 이의 일 제곱인 거니까 그냥 이가 될 거고, 영 집어넣으면 어차피 영 빼나 마난 거니까 안 쓸게요. 그다음 마이너스, 자, 이엑스 얘 지금 정적분하는 건 너무 쉽죠. 그쵸? 어, 얘 정적분해주면 그냥 이엑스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요. 영부터 일까지. 자, 그러면 얘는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영 넣어주면 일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니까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일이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